엘리가 간다! 친구들 안녕, 엘리예요. 오늘은 꼬마 캐리와 함께 나중에 되고 싶은 꿈을 미리 체험해볼 수 있는 곳으로 가볼 거예요.
오, 진짜야?
응, 당연하지.
그게 가능해? 우와, 그럼 우리 빨리 가보자.
좋았어, 엘리가 간다! 꼬마캐리, 꼬마캐리, 여기서 너가 나중에 되고 싶은 꿈을 미리 체험해볼 수 있는 데래.
오, 정말이야.
완전 재밌겠지? 그치?
응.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 볼까? 가자! 들어가, 들어가!
가자. 쭝쭝.
쭉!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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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캔디랩. 이건 아니에요, 친구들.
이거, 이거 사탕이야.
<laughs> 맛있는 게 엄청 많은데요.
응.
자, 친구들, 꼬마캐리.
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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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선 먹는데 집중하면 안 된다고.
응.
우리는 오늘 미리 꿈을 체험하러 온 거기 때문에 다른 거부터. 이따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아.
그럼 맨 처음은, 우와! 친구들, 여기는 헤어 디자이너가 돼볼 수 있는 곳인가 봐요. 우와.
우와.
헤어 디자이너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오, 맞아, 맞아, 뚱뚱.
우선, 우선 둘러보고. 어, 여기는 뭐지? 키즈 패션 갤러리? 오! 잘 봐.
응. 응. <laughs>
포즈.
포즈.
<laughs>
포즈.
친구들, 모델이 돼볼 수 있는 곳인가 봐요.
조끼, 조끼. 우와.
메이, 매직 아이스크림 샵?
응.
친구들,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글라세가 돼보는 건가 봐요. 우와, 엘리는 처음 보는데요, 글라세.
우와.
와, 우리 어린이 친구들 글라세예요. 와, 오, 멋있죠, 멋있죠? 야, <laughs> 와, 꼬마캐리 일로 와, 일로 와.
어, 알았다, 알았다. 아이스크림.
꼬마캐리, 그럼 우선 여기 곳곳을 둘러본 다음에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몇 개를 골라서 꿈을 체험해 보도록 하자.
응.
알겠지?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럼 친구들 둘러볼게요. 오, 아, 맛있겠다.
우와, 달콤달콤.
친구들, 빵을 만드는 파티쉐가 돼볼 수 있는 곳이에요. 와, 지금 어린이 친구들이 맛있는 도너츠를 만들고 있는데 엘리 결정했어요. 엘리는 이따 파티쉐가 되어볼 거예요.
우.
<laughs> 좋았어.
<laughs> 응.
파티쉐는 내가 되어볼 거야. <laughs> 아, 초콜릿 팩토리다.
어, 또꼬또꼬.
아, 엘리 초콜릿 진짜 좋아하는데.
어, 또꼬또꼬잖아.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죠?
어.
엘리가 초콜릿 하면 또 완전 잘 만드는 거. <laughs> 그리고 여기는 오! 베이스볼! 야구! 야구! 빵! 꼬마캐리 공 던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공을 그렇게 던져?
우와, 이거 아니야?
공은 이렇게 던져야지. 야! 받아라! 뿡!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
꼬마캐리 야구 잘 모르나 봐요.
안 돼, 음.
가자. <laughs> 지금 친구들이 소방관이 되어보고 있어요. 우와, 친구들 엄청 멋있어요.
우와, 엄청 엄청야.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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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수술 중이에요, 수술 중. 의사 선생님이 돼보는 곳이에요.
우와.
우와, 수술실이 이렇구나. 근데 엘리는 뭔가 좀 무서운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죠?
아이.
아무튼 의사 선생님 멋져요.
멋져!
<laughs> 아, 그 다음에 와, 삐뽀 삐뽀 삐삐뽀 삐뽀.
삐뽀, 삐뽀, 삐뽀.
<laughs> 아, 친구들, 여기는 경찰 특공대. 경찰 아저씨가 돼볼 수 있는 곳이에요. 우와. 안녕.
우와.
아, 맞다. 경찰 아저씨만 있는 게 아니죠. 경찰 언니도 있죠. 이야.
맞아.
꼬마 캐리, 이제 우리가 다 둘러본 것 같으니까 어떤 직업 체험을 해볼까?
응. 응.
생각한 거 있지?
글쎄, 난 있는데.
좋았어. 지금 바로 직업 체험해보러 가볼까?
좋아.
따라와요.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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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꼬마 캐리, 여기 엄청 예쁜 소품들이 많은데 너가 하고 싶은 거 하나씩 골라.
응. 좋았다.
우.
난 이거야, 이거.
오, 진짜? 그래.
<laughs> 어따?
그럼 엘리는 뭐하지? 뭐하지? 어때요? 괜찮아요? 짜잔!
흐, 나는야, 패셔니스타.
유! 우. 음. 음. 음.
호이호이. 훗. 아, 알아. 아이고, 참. <laughs> 나나나나나. 아이고, 아이고, 참. 아, 또 떨어졌잖아. 힝. 호이. 음흠. 히히. <laughs> 아이고 참. 유후!
야!
예?
하나, 둘, 셋.
호잉?
아, 꼬마캐리, 우리는 모델은 안 될 것 같아.
아, 그쪽 그렇지?
그치? 너도 막 모자 계속 떨어졌잖아.
아, 그게 이게 있잖아.
그래, 맞아요, 친구들.
내가 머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무대 위에서 음, 예쁘게 걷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모델은 아닌 걸로 가자, 꼬마캐리.
맞아. 앙!
<laughs> 음, 꼬마캐리, 그럼 우리 이번에는 무슨 직업 체험을 해볼까?
그거야!
응.
파티쉐!
파티쉐!
응!
좋았어! 가자!
좋았어!
음, 빵 굽는 냄새!
우와, 달콤달콤!
우와, 빵 냄새 진짜 좋다!
음.
이제 우리 파티쉐로 변신해볼까?
짠!
짠! 친구들 어때요? 꼬마캐리랑 엘리 멋진 파티쉐 같나요?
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빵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좋았다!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여기서는 뭘 만들어 보는 건가요?
어, 오늘은 몬스터 도넛이라 해서 파티쉐가 네, 되어볼 겁니다.
네. 어, 친구들, 파티쉐가 되어서 몬스터 도넛을 만들 거래요.
몬스터 도넛.
어, 몬스터 도넛? 이렇게 만드는 건가요?
어디 보자.
우와, 엘리 완전 기대되는데 꼬마캐리 잘할 수 있지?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음, 빵 냄새 진짜 좋다, 그치?
우와.
빵은 맛있게 구워졌으니까 이제 예쁘게 한번 꾸며볼까?
음.
자, 그러면 먼저 나는 이 초콜릿을 듬뿍듬뿍 발라야지. 유.
나도 듬뿍듬뿍 이렇게 막 발라야 돼.
오, 꼬마캐리 잘하는데?
많이 많이야.
이제 몬스터, 몬스터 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다 바른 거야?
응.
좋았어. 이거는 눈알, 눈알.
좋아.
자, 여기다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꼬마캐리, 너 도넛이 진짜 몬스터다.
응? 이거 오늘 주제가 몬스터인데.
자, 친구들 이제 엘리랑 꼬마캐리가 만든 거 한 번씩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엘리 작품! <laughs> 꼬마캐리 작품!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꼬마캐리야, 꼬마캐리. 내가 당연히 꼬마캐리지, 꼬마캐리.
자, 그럼 꼬마캐리, 우리가 만든 이 도넛 들어주세요.
나
도넛은 아주 맛있게 굳혀야 되니까 이건 선생님한테 맡겨두고 다른 체험하러 가자.
좋아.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드시면 안 돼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자, 꼬마캐리, 그럼 다음 직업 체험으로 go go!
가가!
꼬마캐리, 우리 이번에는 무슨 체험을 해볼까?
이거 내가 진짜 해보고 싶은 거 있잖아.
응. 어? 꼬마 캐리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거? 그게 뭔데?
응, 빨리 가봐, 가봐.
그래, 궁금한데?
<laughs> 나만 따라오라고.
같이 가!
짜잔!
짜잔! 친구들, 엘리랑 꼬마 캐리가 택배 기사로 변신했어요. 아, 꼬마 캐리, 너가 하고 싶은 게 택배 기사 체험이었구나.
앙!
좋았어. 자, 그럼 우리 택배 접수를 한번 하러 가볼까? 가자!
좋았어. <laughs>
여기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택배 접수하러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이거 요 봉투랑 우리 박스 경찰 특공대분께 잘 전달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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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특공대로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신속. <laughs> 자, 너너.
<laughs>
여기군, 여기군. 우리 맞게 잘 온 것 같아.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리랑 꼬마캐리 무슨 일로 왔어요?
무슨 일이냐면요. 택배 배달하러 왔습니다. 자,
택배요, 여기야.
맞게 잘 왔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맞다, 맞다.
맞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우와, 우리 성공이야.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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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택배기사 직업체험도 성공!
성공!
어? 꼬마캐리! 저기 불났다! 빨리 가자!
불이야, 불이야!
친구들, 엘리랑 꼬마 캐리가 소방관이 되어서 불을 꺼주도록 할게요! 빨리 가자!
빨리! 후!
지금 원자력 발전소에 불이 났어요. 엘리 대원, 꼬마 캐리 대원, 우리 불 끄러 소방차 타러 갈게요.
좋아요!
네!
출동!
출동, 출동이다!
출동! 저기야, 저기! 불났어! 어, 불이 더 크게 나고 있어! 자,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어! 네! 우와! 우와! 불 꺼, 불 꺼, 불 꺼! 옆에도, 옆에도! 불 끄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저쪽이, 저기, 오, 어떡해!
잘하고 있어! 자, 친구들! 엘리랑 꼬마 캐리가 지금 불을 끄고 있어요! 오, 불 끄는 데만 집중해! 꼬마 캐리!
응, 알았어!
집중, 집중! 오, 아래 위로!
집중, 집중, 저쪽으로 가자!
쭉! 오! 이제 다 꺼진 건가? 엘리랑 꼬마 캐리가 불을 다 껐어요!
우와!
친구들, 엘리가 꼬마 캐리랑 해봤는데 와, 소방관 아저씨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존경합니다. 자, 하, 진짜 힘들다.
존경해요.
어.
아휴.
아! 아! 꼬마 캐리! 저희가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임무 완성했습니다.
잘했어요, 대원들. 훌륭하게 불을 껐기 때문에 소방대원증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소방대원증!
소방단증.
와!
<laughs>
이제 엘리와 꼬마 캐리는 소방대원으로 불러주세요. 음.
맞아요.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꼬마캐리 나의 꿈이 이루어지는 그날이 왔어.
왔다!
아, 생각만 해도 너무 떨린다.
캐리 song! Sing a song!
점프!
유후! 귀여워.
나가고 싶어, 뛰놀고 싶어, 마음대로 해봐. 세수는 싫어, 이 닦기 싫어, 가끔은 괜찮아.
가끔은 괜찮아. 캐리!
우리의 장난감 친구 엘리, 귀여운 이야기 친구 꾸러기 허당 친구
유후! 캐리! 뭐, 드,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와다다다다다!
캐로 캐리 캐리
캐리 song! Sing a song!
쿵쾅쿵쾅 뛰놀다 넘어져도 기분 좋아.
넘어져도 기분 좋아. 따다다다다다다.
캐리 캐로 캐리
캐리 song!
캐로 캐리
Sing a song!
매일매일 함께해.
캐리 and song, song, song!
송송송 캐리
유후! 왜 그래, 엘리?
꼬마캐리, 내가 드디어 아이돌의 꿈을 이뤘어. 너무 기뻐.
어, 나도 기뻐.
어, 꼬마캐리, 꼬르륵 소리 난다.
왜? 뭐?
<laughs> 춤을 너무 열심히 췄더니 배가 고프네.
<laughs> 나도 조금.
어, 생각났지?
바로 그거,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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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생각났지? 맞아, 우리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도넛 그거 찾으러 가자. 빨리 지금이다!
좋아, 좋아.
가자! 선생님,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도넛 주세요.
저거, 저거. 도넛이야.
우와, 감사합니다.
오,
우와, 친구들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친구들 엘리가 자세히 보여줄게요.
내 것도, 내 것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엘리가 너무 배가 고파서 그만.
그럼, 그럼.
자,
아이, 그 참. 우와, 맛있겠다.
짜잔, 엘리가 만든 거예요. 잘 만들었죠? 자, 그럼 배가 고프니까.
음, 음,
음! 엄마, 그래 먹어봐.
기다려봐. 음, 음,
엄청 맛있어요.
음, 음. 안녕하십니까.
엘리 뉴스의 엘리입니다.
꼬마 캐리입니다.
오늘의 소식입니다. 오늘은 엘리와 꼬마 캐리가 키즈앤키즈에서 아주 신나게 놀았다는 소식입니다.
맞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엘리와 꼬마 캐리가 신나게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응, 재밌었지?
어땠어? <laughs> 그럼 엘리와 꼬마 캐리는 다음에 더 재미난 곳에서 우리 친구들 기다릴게요. 엘리가 간다.
가자!